일 절부터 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 레위기 강해 첫 번째 시간 거룩을 향한 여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좌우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환영합니다. 어, 우리 그 교환을 다 받으셨죠? 교환을 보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온라인으로 들으시는 우리 성도님들도 링크되어져 있는 교환을 참조하시면서 함께 말씀을 어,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드디어 피할 수 없는 우리 레위기와 예, 맞닥뜨렸습니다. 구약에서 가장 어렵다라고 소문난 레위기, 신약에서 가장 어렵기로 소문난 요한계시록, 아, 두 말씀을 우리가 연거푸 듣다 보니 우리 성도님들이 아, 이거 너무 지치지 않을까 또 걱정도 되고, 또 한편으로는 아, 어려운 것부터 빨리 끝내고 시작하는 것도 좋겠다 또 생각도 아, 들기도 합니다. 아, 레위기의 말씀은 우리 레위기 그 제목과 같이 우리 레자를 빼면 뭐죠? 위기다. 이건 정말 성경을 읽으면서 위기에 봉착하는 아, 그런 말씀입니다. 항상 우리는 창세기부터 새해에 아, 말씀을 읽겠다 다짐하고 레위기에서 끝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또 창세기로 시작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그래서 우리 한국 교회의 많은 성도들은 창세기는 거의 박사학위를 받을 수준으로 창세기만 계속 읽게 되는 이유가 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출애굽기까지는 읽을 만한데 그것도 십구 장까지입니다. 그래도 우리는 출애굽기를 끝까지 마무리를 했었죠. 출애굽기 시내산의 언약과 그리고 그 어렵다라는 성막을 온라인으로 저희가 이천이십 년도에 진행했었습니다. 아, 십구 년도 이천이십 년도에 진행을 했었습니다. 아, 그때도 상당히 좀 어려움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것을 온라인으로 또 진행하다 보니까 아, 도대체 이거를 이해를 하시는 건지 저 혼자 얘기하는 건지 참 어려웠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찌됐든 출애굽기가 끝났고 이제 드디어 레위기 말씀의 아, 시작점에 있습니다. 우리가 레위기를 읽을 때에 그리고 레위기 말씀을 배울 때에 항상 고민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왜 읽어야 되냐라는 겁니다. 읽으면 읽을수록 우리와는 전혀 상관없이 들리는 것이 바로 레위기입니다. 그나마 출애굽기 말씀은 뭐 출애굽하는 말씀들이 있고 또 여러 가지 아, 이야기들이 요소 요소 있기 때문에 그 이야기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적용을 해볼 만합니다. 근데 레위기 같은 경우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속에서도 나타나지만 제사가 과연 우리랑 무슨 상관이냐. 지금 우리는 제사를 하고 있지도 않고 성전도 없고 성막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도 그런 내용들이 있죠. 그 내장과 그 정강이를 물로 씻어라. 이게 도대체 우리랑 무슨 상관입니까? 우리가 정육점 하는 것도 아니고 뭐 도살장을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전혀 상관없는 아, 이야기인 것처럼 또 들리게 됩니다. 또 한 가지 고민은 이런 겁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그 레위기법 이상의 것을 말씀하셨죠. 모든 음식은 깨끗하다 말씀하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적 죽음을 통해서 제사를 완성하신 듯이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 레위기의 복잡하고 음식 가리는 얘기, 제사에서 고기 잡는 얘기, 이걸 우리가 과연 왜 배워야 되느냐 고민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레위기 말씀을 준비하면서 많이 느낀 것은, 아, 이게 모세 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중에 가운데 있을 만하다 라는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아, 저는 사실 좀 이해가 안 됐었죠. 이것은 레위인들, 특별히 유대인들에겐 중요할 수 있겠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겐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을 수 있는 이유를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에게는 여전히 중요한 말씀으로 읽혀집니다. 아, 실제로 랍비스쿨에서는 레위기가 가장 먼저 읽혀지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창세기가 아니라 레위기부터 읽습니다. 그만큼 이 레위기 말씀을 중요하게 여기는데 유독 우리 기독교에서는 레위기가 아, 조금 아, 잘 읽혀지진 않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다시피 모세 오경 중에 중간에 있을만 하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매우 중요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왜 그것이 그렇게 중요한지 우리가 오늘부터 말씀을 들으면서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제가 미리서 말씀드리지만 레위기에 있는 구체적인 어, 이야기들 하나하나를 다 해석해 드릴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대의 유대인들조차도 이 제사를 드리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의미를 정확하게 다 파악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많은 추측들이 있기 때문에 레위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 죄인이 양을 끌고 와서 안수를 하잖아요. 그 안수하는 의미가 무엇인가 약 여섯 가지 정도의 추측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지금 현재 이것이 무엇이다라고 정확하게 말씀드리기가 어려운 것이 바로 레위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많은 의견들 중에 가장 합리적인 의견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그 의미를 함께 알아가는 시간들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자, 우리 그러면 말씀을 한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출애굽 말씀을 먼저 좀 기억해 보셔야 되는데요. 출애굽 말씀을 한번 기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출애굽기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애굽의 파라오의 노예가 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해내시죠. 그 핵심은 하나님께서 파라오의 백성된 이스라엘을 구원하셔서 누구의 백성 삼으신 이야기예요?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는 이야기가 출애굽기의 핵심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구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장 칠 절입니다. 출애굽기 육 장 칠 절입니다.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이게 출애굽 말씀의 핵심이고 성경의 핵심이라고 말씀할 수 있죠. 하나님이 왕 되시고 이스라엘을 백성 삼으시는 이야기가 바로 출애굽기 말씀입니다. 그러면 십계명은 뭘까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왕과 백성이 체결된 상태에서 백성들에게 그들이 살아가야 될 법도를 주시는 것이 바로 십계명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출애굽기 십구 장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출애굽기 십구 장에서 하나님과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가 설명해 드렸죠. 부동산 계약할 때 생각하셔라. 집주인과 중개인과 그리고 임차인 셋을 생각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집주인이 그 조건을 말하고 중개인이 임차인에게 말을 함을 통해서 셋의 당사자들끼리 합의하고 계약을 맺는 것이 출애굽기 십구 장의 옛 언약, 옛 계약. 그래서 왕과 백성이 계약을 맺는 것이 바로 구약, Old Testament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옛 계약이다. 그러면 신약은 뭘까요? New Testament, 새 계약입니다. 이제는 예수님의 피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열두 제자가 계약을 맺어서 왕과 백성 삼으시는 이야기가 바로 신약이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누가 왕이고 누가 백성이냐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이 왕 되시고 이스라엘이 백성 되는 이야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에서는 백성 삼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어떤 백성이 되어야 한다? 거룩한 백성이 되어야 된다. 이걸 여러분들 교안이 있으시면 밑줄을 꼭 쳐주세요. 이게 핵심입니다. 거룩한 백성 만들기. 그냥 백성 삼는 게 아니에요. 거룩한 백성 만들기가 이제 레위기에서 펼쳐지는 겁니다. 출애굽기는 왕과 백성이 계약을 맺어서 하나님이 백성 삼으시는 이야기고, 레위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했던, 명령했던 거룩한 백성 만드는 이야기가 바로 레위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왕 되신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해야겠죠. 동행해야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드시는 것이 바로 성막이다. 그래서 우리는 출애굽기 이십오 장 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들 중에 뭐 할? 거할. 그들에게 함께 거할 뭘 지어라? 성소를 지어라. 성막, 회막이라고 불리는, 성전이라고 불리는 제사의 장소가 아니라 사실 그곳은 왕이신 하나님이 백성들 가운데 임재하는 장소가 바로 성막입니다. 하나님은 너무 거룩하셔서요, 아무 곳에서나 모든 곳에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은 특정 장소, 거룩한 장소를 구별하셔서 자신이 그곳에 거하겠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왕 되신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거주하기 위한 공간으로 성막을 짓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말씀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사십이 절부터 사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회막문에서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뭐 한다?
만나겠다. 만남의 장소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곳에 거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거기서 뭐 하신다? 만나신다라는 거예요. 드디어 이제 성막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짓자 실제 일이 일어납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게 임재하십니다. 그리고 삼십오 절입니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였으며, 여기서 여러분들 밑줄 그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모세가 들어갈 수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만남의 장소에 드디어 하나님이 임재하셨는데 리더 중에 리더였던 모세가 그곳에 들어갈 수가 없었다는 이야기 출애굽기 사십 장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레위기가 시작됩니다. 어떻게 시작돼요? 레위기 일 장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셨다. 만남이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거룩한 장소에 임재하시고 늘 거기에 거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만나시고 싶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곳에서 만남의 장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부르셔서 만나시는 이야기가 바로 레위기의 이야기입니다. 자, 레위기 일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을 오늘 배울 건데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거든 가축 중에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이걸 제가 히브리어로 여러분들께 음역해서 이것에 가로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코르반을 드리려거든, 그것을 바크리브 하려거든 가축 중에 소나 양으로 코르반을 타크리브 해라 라고 쓰여 있습니다. 여기서 예물 드려라, 예물 드릴지니라 네 개의 단어가 있어요. 이게 동사와 명사거든요. 근데 예물과 드려라 이 두 개의 동사와 명사를 히브리어로 여러분께 말씀드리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두 히브리어를 번역하면 코르반은 우리가 잘 번역했듯이 예물, 선물, 가까이 하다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바크리브와 타크리브는 가까이 하다의 의미예요. 이것은 둘 다 단어가 카라브라는 단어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카라브라는 단어는 뭐냐면 가까이 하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일 장 이 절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요. 이제부터 제사를 시작할 건데 뭘 가져와야 돼요? 예물을 가져와야 됩니다. 근데 그 예물의 뜻과 드린다의 뜻은 모두 가까이 하다의 뜻이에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제가 오늘 선물을 사갖고 장로님 집에 방문을 했어요. 선물을 사가는 이유가 뭐예요? 가까워지려고. 저 음식을 포장해서 우리 영현자매 피아노 학원에 방문했어요. 뭐 하려고? 멀어지려고 선물 사가요? 막 혐오 음식 이런 거 사가는 거 아니죠. 가까워지려고 좋아하는 게 뭘까 생각해서 가져갑니다. 그래서 예물과 드리다의 뜻은 항상 선물 드리다의 뜻은 가까이 하기 위함이에요.
그러면 누구와 가까이 하기 위함이겠습니까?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 위해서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레위기의 핵심은 하나님이 거할 성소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만나고 싶어 하시고 가까이 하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가까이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시는 책이 바로 레위기입니다. 그리고 그 방법이 바로 제사를 통해 이야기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에서 이 제사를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말씀드리면 바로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룩해져야 거룩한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제사의 순기능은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 위한 제사이고 그 제사를 드림으로 우리가 거룩해져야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레위기의 핵심 말씀이다 하면은 레위기 십구 장 말씀을 보통 뽑게 되는데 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먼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사를 드리고 나서 이런 일이 생겨요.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이에요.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드디어 나타납니다. 온 백성에게, 모세에게만이 아니에요. 온 백성에게 나타나졌어요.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지르며 엎드렸더라. 제사를 드리자 일어난 일이 뭐예요? 가까워지는 거예요. 가까워지는 것은 우리가 거룩해져야 가까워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제사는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는 방법이고 거룩해져야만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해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뭐 하여진 사람들? 거룩하여진 사람들. 자막을 좀 띄워주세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절. 다시 읽어드립니다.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진 사람들을 성도라 부른다라고 얘기를 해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진 성도. 그러면 우리가 예수 안에서 거룩해진 이유가 뭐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기 위해서 죽으시고 제사 드려진 이유가 뭐예요? 뭐예요? 하나님과 각 그 여러분들 F 학점 맞는 수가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크게 대답해 주시길 부탁드려요. 뭐 해지려고? 가까워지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거룩하게 만드시기 위한 죽음이었단 말이에요. 희생이었단 말이에요. 이것이 중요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었고 구약에서는 제사로 표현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레위기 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통해서 왜 제사 드리는가? 근데 그것의 순기능이 뭐예요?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하기 위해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구약의 방법을 사용하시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 성도를 이제 거룩하게 만드심을 통해 하나님과 교제케 하셨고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레위기에서는 거룩해지지 않으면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부정한 사람들은 성막의 출입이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나병 환자, 혈루병, 그리고 여인이 생리 중에 있거나 임신 중에 있거나 이런 사람들은 성막에 들어갈 수 없다는 규정이 있습니다. 그들을 부정하다라고 표현을 해요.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근데 안타깝게도 병든이 이런 이들이 사실은 전염병의 문제 때문이기도 했지만 그런 규정들로 인해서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는 길이 차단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점차적으로 이방인들은 부정한 사람들, 부정한 자리, 부정한 지역으로 규정함을 통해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가 없어졌어요. 그 기회를 여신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는 예수님께서 가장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부정한 사람들과 만나시고, 사마리아 땅이 부정하다 여겼는데 사마리아 여인과 만나시고, 혈루병 여인과 접촉하시고, 부정한 자들과 같이 식사하시고, 가장 거룩한 하나님이 부정한 자리에 가심을 통해 거룩하게 만드셔서 하나님과 교제케 하셨다는 것이 바로 신약 성경의 메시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은 부정한 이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라고 볼 수 있어요. 부정한 사람들과 밥을 먹을 수 있겠는가? 부정한 여인과 함께 할 수 있겠는가? 병든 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가? 이 순기능이 없어지고 유대인들은 점차적으로 하나님을 가두어두고 자기들만 가까워질 수 있는 종교로 만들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것을 차별 없이 여시고 막힌 담을 허무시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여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나그네나 누구나 하나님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도록 그 길을 여신 것이 바로 예수님의 사역이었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레위기의 핵심을 무엇으로 볼 수 있냐? 바로 거룩을 향한 여정이다. 우린 어떻게 거룩해질 수 있는가? 그것의 많은 제사법들을 통해서 그 제사법에 등장해 있는 상징성들과 그 제사를 드릴 때의 마음가짐, 그리고 일상에서의 제사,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방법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환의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레위기 일 장 일 장부터 십육 장까지는 거룩해질 수 있는 방법을 뭘 통해서? 제사를 통해서. 그리고 십칠 장에서 이십칠 장까지는 어떻게 거룩해지는 방법? 일상에서 거룩해지는 방법. 두 가지를 제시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레위기는 제사로 거룩해지는 방법이 무엇인지, 일상에서 거룩해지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근데 그 목표가 거룩이 되어서는 안 되는 거죠. 그 목표가 뭐예요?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한 거룩. 그것이 바로 레위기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핵심이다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런 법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과 많은 이들을 구분지어 놓고 그들을 하나님과 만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만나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서는 예수님의 탄생을 이렇게 말씀하시죠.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럼 계속 저는 성경을 읽으면서 느낀 게 뭐냐면요, 가까이 하고 싶어 하시고 만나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건 어떤 종교에서도 발견할 수가 없어요. 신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구애하는 거예요. 그죠? 구애하는 거예요. 그 구애 속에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해서 우리를 만들어갈 것인가? 우리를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만남을 위해서 단장을 해야겠죠. 가장 좋아하는 신부를 위해서 단장해야겠죠. 그것을 우리에게 제사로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마음을 가지고 거룩을 만들어 가야 되는가? 일상에서 어떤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거룩을 만들어 가야겠는가? 이것을 우리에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가까워짐의 핵심이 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의 잘못은 무엇이냐? 가까워짐의 중심을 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이기심으로 바꿔놓은 겁니다. 그것을 제물의 핵심을 두고 제물의 목표를 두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제물을 드리느냐? 그 제물의 목표를 두는 것이 바로 유대인들이 되었고, 유대인들은 이것을 이타적인 하나님의 백성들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오히려 자기중심적인 종교로 바꾸어 놨다는 것입니다. 나만 은혜 받으면 되고 나만 용서받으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유대인들이 어떻게 하냐? 오늘 죄 졌어? 괜찮아. 매일 제사 드리면 돼. 기능에만 집중하게 되는 거예요. 기술적이고 기능적인 것만 집착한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를 용서받는 도구로 사용하는 거예요. 점차적으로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교제가 중심이 아니라 제사와 성막이 도구로 전락해버립니다. 이것이 지금의 교회는 없는가? 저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가까워지기 위해 하는 우리의 행위가 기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읽어보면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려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주의해야 될 것은요, 레위기를 읽으면서 한 번도 우리의 즐거움을 말씀하고 있지 않아요. 예배는 하나님이 즐거워하도록, 하나님이 기쁘시도록 하는 것이 예배이며, 우리가 그것에 거룩을 일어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기쁘게 생각하신다는 것이 레위기의 본질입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는 이것을 제대로 적용하지 못하고 오히려 유대인들처럼 이 예배와 하나님과 가까워짐을 왜곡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기독교를 기능적이고 도구로 사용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나의 욕망을 관철시키기 위한 기도를 우리는 얼마나 많이 드립니까? 나의 관심과 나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신앙생활을 우리는 얼마나 많이 합니까? 기독교는 그런 기독교가 아니에요. 뭐 절에서는 할 수 있습니다. 절에서는 뭐 수능 백 일 기도 할 수 있겠어요. 근데 우리는 우리의 뜻과 우리의 소원을 이루기 위한 종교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한 종교로서가 기독교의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것의 욕망을 꺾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예배는 어떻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은혜 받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꾸 예배의 주인공이 우리가 되려고 하고 은혜가 어쩌다 보니 내 욕망을 채우기 위한 수단이 되어지고 있고 내가 원하는 예배를 고르고 나에게 맞는 설교자를 쇼핑하듯이 고르지 않습니까? 예배조차 이기적인 형태를 보입니다. 거룩이라는 것은 자기중심적인 본성을 죽이는 것이 제사예요. 나를 양에게, 염소에게 대입시켜서 죽임을 통해서 나를 죽이고 나의 본성과 자기중심적인 삶을 죽이는 것이 거룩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는 예배와 하나님 백성됨과 거룩해짐이 내 욕망을 채우기 위한 수단으로 바꿔놓고 그것을 우리는 스스로 만들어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맞는 예배가 무엇입니까? 내가 좋아하는 예배가 무엇입니까? 나의 유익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내 욕망이 가득 채워지는 그 예배가 무엇입니까? 지금의 상황이 가장 우려되는 것이 그거예요. 얼마 전에 기독교에서 그 이제 대형 교회의 유튜브 시청률을 조사한 아, 매체가 있었어요. 근데 놀랍게도 우리가 아는 메가처치 만 명급 교회의 시청률이 뚝 떨어진 걸 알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특정 교회로 그 성도들이 다 유입돼서 시청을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온라인은 우리가 선택적으로 예배 드릴 수 있잖아요. 우리 마음대로 예배 드릴 수 있잖아요. 근데 그 예배의 기준이 뭐냐는 거예요. 내 구미에 맞는 설교? 나의 카타르시스를 채우기 위한 음악? 찬양? 그것이 본질입니까? 우리가 예배 드리는 분, 그 대상이 누구냐는 거야. 이것이 기독교의 가장 위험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내 욕망과 내가 원하는 바가 채워지지 못하면 그날 은혜 받지 못한 거야. 내가 은혜 받으려고 예배 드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하기 위함이 예배입니다. 그것에 집중되어야 할 터인데 나에게 아주 나에게 부족한 부분, 나에게 아주 약한 부분을 채우기 위함, 그것이 예배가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형태가 더욱더 발전되어서 이제는 극장식 예배에 앉아서 나 귀찮게 하지 마라, 가장 세련된 설교를 고르겠다 라는 식의 예배로 변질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온라인 예배의 위험이 거기에 있어요.
내가 만족하는 예배를 찾아 떠나는 나그네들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런 예배를 받으시는 겁니까? 하나님은 놀랍게도 레위기 일 장에 다음 주에 배우겠지만 양을 드려도 되고 염소를 드려도 되고 새를 드려 비둘기를 드려도 되고 그 형편에 맞게 드리는 것으로 하나님께서는 그 제물에 관심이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제물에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얼마나 시스템이 좋은 교회인가? 얼마나 화려한 찬양팀이 구성되어 있는가? 목사님은 얼마나 준수한 스피치를 가지고 있는가? 그것이 우리의 예배의 선택의 기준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것이 만족되어지지 않고 채워지지 않으면 뭔가의 공허함에 시달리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레위기의 말씀에서 과연 우리에게 제사가 그것을 말하고 있는가? 우리는 다시 한번 점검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진짜 거룩이 무엇인가? 바로 자기 중심적 삶에서 이타적인 삶으로의 교정입니다. 자기중심적인 삶에서 이타적인 삶을 보여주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적 희생이자 죽음입니다. 그것이 거룩해짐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타적인 삶을 살아갈 때 자기중심적인 삶을 내려놓고 이타적인 삶으로 변질, 변신, 변화될 때 그것의 거룩이 우리에게 일어난다는 거예요. 나중심적인 삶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변모될 때 그것이 거룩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게 레위기에서 말하는 거룩이에요. 놀랍게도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말씀 뒤에 이루어지는 것이 너희는 내 몸과 같이 이웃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어요. 이 작은 자에게 하는 것이 곧 나에게 하는 것이다. 가까워지기 위한 것은 나중심적인 삶을 버려내는 것. 우리 한국교회의 모습을 자꾸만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 어땠습니까? 한국교회가 과연 방언 못해서 지금 이 지경이 됐습니까? 한국교회가 기도 적게 해서 이렇게 됐습니까? 한국교회가 덜 뜨거워서 이렇게 됐습니까? 저는 아니라고 봐요. 우리가 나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기능만, 나를 욕망을 채우기 위한 도구만 집중했기 때문에 이렇다라고 봐요. 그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과연 하나님께 드리고자 얼마나 노력했는가? 진정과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얼마나 노력했는가? 우리의 마음은 어디에 있었는가? 그러나 그것조차 변질되어서 그 순수한 복음조차 변질돼서 무엇 했습니까? 얼만큼 드렸는가? 무엇을 드렸는가? 하나님은 비둘기도 상관없고 염소도 상관없고 양도 상관없다고 하는데 우리는 자꾸만 본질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다시 한번 기억합시다. 하나님과 우리와 가까워지는 시간, 그것이 예배이다. 공동체도 아니고요. 우리 예배 끝나고 떡 먹으면서 교제하는 것도 아니에요. 이 시간 나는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있는가? 가까워지기 위한 삶을 살아내기 위해 발버둥 치는가? 이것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레위기 말씀을 배워감을 통해, 말씀을 들어감을 통해 제사에 담겨있는 예배의 자세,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한 그 삶의 여정들을 함께 배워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